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살해한 유대인의 만행으로 유대 땅에 건설하시려던 천국은 연기되고 세상은 혼란하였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창으로 찔러 피와 물을 쏟고 돌아가시게 만든 살인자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리는 것이 가장 시급한 과제였다. 마태는 오매불망 학수고대했던 왕 다윗과 모세를 합한 이상의 능력으로 로마를 물리칠 왕을 기다렸던 너희들에게 하늘의 왕국을 건설하려고 왕으로 내려오신 하나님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우치고자 마태복음을 기록하였다. 마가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를 유대 땅에서 실현하고 점차 이웃나라로 확대하려고 보내신 하나님의 종이 바로 예수님이란 사실을 마가복음에서 밝혔다. 누가는 왕이자 하나님의 종으로 내려오신 예수님은 위엄만 있고 무서운 분이 아니라 너희와 같은 성정을 가지시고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시는 다정다감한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란 사실을 알리고자 누가복음을 기록하였다. 요한은 공관복음과는 관점을 달리하여 십자가에 달리시어 너희들에게 살해당하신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셨으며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신 존재임을 각인시키기 위해 요한복음을 지었다. 바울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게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주님의 유언 중에서 땅끝까지, 즉 이방 사역에 헌신한 증인이었다. 복음을 전하고 떠나면 어김없이 파고들어 바울이 세운 교회를 무너뜨리는 이단의 세력에 흔들리지 않도록 교리를 바로 세우고 목회의 기준을 밝히려고 보낸 서신이 바울 서신 열세 권으로 은혜의 교회 시대 성도의 지혜를 밝혀주고 있다. 특히 로마서는 자생적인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올바른 교리의 기준이 없이 열정만 넘치면 반드시 기형적인 신앙으로 변질할 것을 우려하여 방문하기를 고대하면서 보낸 서신으로 신약의 보배로 불린다.